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 솔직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혈압약을 끊고 혈압을 유지하게 된 비법, 식사, 호흡, 운동, 마음 꾸준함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올해 예순여섯입니다. 삼 년 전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혈압이 백오십에 구십오가 나왔어요. 의사 선생님이 이제 약을 드셔야겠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날부터 저는 매일 아침 혈압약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뭐 약만 먹으면 되겠지 했어요. 그런데 웬걸요. 약을 먹어도 몸은 영 시원찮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하루 종일 피곤했어요. 밤에는 잠도 잘 안 왔고요. 이게 뭐지? 약을 먹는데도 왜 이렇게 힘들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육 개월쯤 지났을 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그래, 내 생활 자체를 바꿔보자. 그게 삼 년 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때부터 삼 개월 동안 제가 어떻게 혈압을 낮췄는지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변화를 시작하기 전에 저는 먼저 고혈압이 뭔지 제대로 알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병원에도 가보고 책도 읽어보고 피브이 건강 프로그램도 유심히 봤습니다. 그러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혈압이 높아지는 이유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다는 거였어요. 우리 대부분은 짠 음식을 많이 먹어서 혈압이 올라간다고만 알고 있잖아요. 물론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더라고요. 첫 번째, 스트레스였어요. 저는 은퇴했지만 여전히 스트레스가 많았어요. 자식들 걱정, 경제적 걱정, 건강 걱정. 머릿속이 항상 복잡했죠. 그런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긴장 호르몬이 나온대요. 이게 계속 나오면 혈관이 좁아지고 심장이 빨리 뛰게 돼요. 그러니까 혈압이 올라가는 거죠. 실제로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압을 십에서 이십이나 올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 경우를 보니까 딱 맞아떨어졌어요. 두 번째, 혈관이 늙었어요. 나이가 들면 혈관도 늙습니다. 젊을 때는 혈관이 고무줄처럼 탄력이 있는데 나이가 들면 딱딱해져요. 마치 오래된 호스처럼요. 혈관 안쪽에 기름기랑 찌꺼기가 쌓이면서 좁아지고 딱딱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양의 피가 지나가려면 압력이 더 세져야 하는 거죠. 이게 바로 혈압이 올라가는 원리입니다. 세 번째, 살이 쪘어요. 저는 은퇴하고 나서 오 킬로그램가 더 쪘어요. 움직임은 줄고 먹는 건 그대로니까요. 특히 뱃살이 많이 쪘는데 이게 문제였어요. 뱃살, 특히 내장에 낀 지방은 나쁜 물질을 내뿜는데요. 이게 혈관을 공격해서 염증을 일으킨다고 해요. 실제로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늘 때마다 혈압이 일씩 올라간다는 이야기도 들었어요. 네 번째, 운동을 안 했어요. 은퇴하고 나서 저는 거의 움직이지 않았어요. 하루 종일 티비 보고 핸드폰 보고 가끔 장 보러 나가는 게 전부였죠. 그런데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면 혈압이 상당히 내려간대요. 특히 걷기 같은 가벼운 운동만 해도 혈압이 오에서 칠 정도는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네 가지를 다 갖고 있었어요. 스트레스 많고 혈관은 늙었고 살은 쪘고 운동은 안 하고 약만으로는 안 되겠다는 걸 그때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제일 먼저 바꾼 게 식사였어요. 사실 몸에 좋은 음식 먹어야지 하면서도 막상 뭘 어떻게 먹어야 할지 막막했어요. 그래서 간단한 원칙을 정했습니다. 아침 식사를 완전히 바꿨어요. 매일 아침 바나나 한 개로 시작했어요. 바나나에는 칼륨이라는 게 많이 들어있는데 이게 우리 몸의 염분을 빼주는 역할을 한대요. 쉽게 말하면 이래요. 우리가 짜게 먹으면 몸에 염분이 쌓이잖아요. 그럼 몸이 물을 더 많이 머금게 돼서 혈관의 압력이 커져요. 그런데 칼륨은 그 염분을 소변으로 내보내는 걸 도와준대요. 바나나 하나면 하루 필요량의 십 퍼센트가 채워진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저지방 우유 한 잔이랑 잡곡밥 한 공기를 먹었어요. 현미나 보리 같은 거요. 백미보다 식이섬유가 훨씬 많아서 혈당도 천천히 오르고 나쁜 콜레스테롤도 내려간대요. 점심과 저녁은 이렇게 먹었어요. 점심에는 생선이나 닭가슴살을 꼭 먹었어요. 특히 고등어, 삼치, 꽁치 같은 등 푸른 생선을 자주 먹었죠. 이런 생선에는 오메가 삼라는 좋은 기름이 많대요. 이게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혈압도 낮춰준다고 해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생선을 먹었어요. 채소는 정말 많이 먹었어요. 하루에 다섯 접시를 목표로 했어요. 시금치, 브로콜리, 상추, 깨십, 색깔 있는 채소를 골고루요. 특히 녹색 채소가 좋대요. 이 안에 들어있는 성분이 우리 몸에서 혈관을 넓혀주는 물질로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혈압이 내려가는 거죠. 제일 힘들었던 게 짠 음식을 끊는 거였어요. 저는 원래 라면을 정말 좋아했거든요. 일주일에 서너 번은 먹었어요. 그런데 라면 하나면 하루 먹어야 할 염분에 거의 다 들어있대요. 그래서 딱 끊었어요. 정말 힘들었죠. 찌개도 줄였어요. 우리나라 찌개는 대부분 짜잖아요. 김치찌개, 된장찌개, 국물이 맛있으니까 자꾸 먹게 되는데 그게 다 염분이더라고요. 젓갈이랑 장아찌도 안 먹었어요. 햄이나 소시지 같은 가공육도 끊었고요. 이런 거 하나하나에 염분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대신 집에서 직접 요리했어요. 소금을 최대한 적게 넣고 마늘, 생강, 후추로 맛을 냈어요. 처음엔 싱겁다고 느꼈는데 이 주쯤 지나니까 적응되더라고요. 오히려 재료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술과 커피도 줄였어요. 저는 저녁에 소주 한 잔 하는 걸 좋아했어요. 그런데 술을 매일 마시면 혈압이 계속 높게 유지된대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으로 줄였어요. 커피도 하루 두 잔에서 한 잔으로 줄였어요. 카페인도 일시적으로 혈압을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식사를 바꾸면서 동시에 시작한 게 호흡 연습이었어요. 천천히 깊게 숨쉬기. 하루 세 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후 세 시쯤, 그리고 자기 전에 각각 십 분씩 호흡 연습을 했어요. 방법은 간단해요. 편하게 앉아서 눈을 감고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셔요. 하나, 둘, 셋, 넷, 넷까지 세면서요. 그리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천천히 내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까지 세면서요. 처음엔 이게 뭐가 도움이 되나 싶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주쯤 지나니까 몸이 달라지더라고요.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차분해지는 게 느껴졌어요. 나중에 알아보니까 이렇게 천천히 숨을 쉬면 우리 몸의 긴장이 풀린대요. 혈관도 자연스럽게 넓어지고 심장도 천천히 뛰게 돼요. 그러니까 혈압이 내려가는 거죠. 실제로 하루에 십오 분만 이렇게 호흡해도 혈압이 오에서 십 정도 내려갈 수 있다고 해요. 저한테는 정말 효과가 있었어요. 처음엔 어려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엔 호흡에 집중하기가 정말 어려웠어요. 눈을 감고 숨만 쉬려고 하면 온갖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저녁엔 뭐 먹지? 아들한테 전화해야 하는데, 내일 병원 가야 하는데, 이런 생각들이 계속 떠올랐어요. 그럴 때마다 다시 호흡으로 주의를 돌렸어요. 아, 지금 나는 생각하고 있구나 하고 인정하고 다시 숨에 집중했어요. 이렇게 반복하다 보니까 삼 주쯤 지나니 훨씬 수월해졌어요. 몸의 긴장을 풀어줬어요. 호흡하면서 제가 발견한 게 있어요. 제가 평소에 얼마나 긴장하고 살았는지요. 어깨는 항상 올라가 있었고, 턱은 꽉 다물고 있었고, 주먹은 쥐고 있었어요. 이런 긴장이 쌓이고 쌓이면 몸 전체가 경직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호흡하면서 몸을 쭉 훑어봤어요. 발끝부터 시작해서 종아리, 허벅지, 배, 가슴, 어깨, 목, 얼굴. 긴장된 곳을 발견하면 숨을 내쉬면서 그곳에 힘을 빼줬어요. 신기하게도 이렇게 하니까 몸이 정말 가벼워지더라고요. 머리도 맑아지고 기분도 좋아졌어요. 세 번째로 한 게 운동이에요. 거창한 거 아니고 그냥 걷기였어요. 매일 저녁 삼십 분 산책. 저는 매일 저녁 일곱 시에 집을 나섰어요. 스마트폰은 집에 두고 운동화 끈을 단단히 묶고 그냥 걸었어요. 목표는 삼십 분이었어요. 처음엔 십 분만 걸어도 숨이 차더라고요. 다리도 무겁고 땀도 많이 나고 내가 이렇게 체력이 없었나 싶었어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매일 걸었어요. 비가 오는 날엔 우산 쓰고 걸었고 눈 오는 날엔 집 근처 아파트 복도를 걸었어요. 신기하게도 이 주가 지나니까 달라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숨이 덜 차고 다리가 가벼워졌어요. 한 달쯤 지나니까 삼십 분이 짧게 느껴질 정도였어요. 그래서 사십 분으로 늘렸죠. 걷기가 왜 좋은가요? 걷기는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무릎에도 무리가 안 가고 심장에도 부담이 없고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걷기가 혈압을 낮춰주는 이유가 있대요. 걸으면 혈관이 넓어지고 심장이 튼튼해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진대요. 그러니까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거죠. 실제로 하루 삼십 분씩 일주일에 다섯 번만 걸어도 심장병 위험이 삼십오 퍼센트나 줄어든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걸 믿고 꾸준히 걸었어요. 산책이 마음도 치유해줬어요. 산책하면서 저는 주변을 천천히 봤어요. 나무를 봤어요. 봄에는 새싹이 돋고, 여름에는 푸르고, 가을에는 단풍이 들고, 겨울에는 앙상한 가지만 남았다가 다시 봄이 오는 걸 봤어요. 새소리도 들었어요. 참새, 까치, 비둘기, 각자의 소리로 지저귀는 걸 들으면 마음이 편해졌어요. 바람도 느꼈어요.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차가운 바람. 계절마다 다른 바람을 맞으면서 아, 내가 살아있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이렇게 자연과 함께하니까 스트레스가 저절로 풀리더라고요. 집에 돌아오면 몸도 개운하고 마음도 가벼웠어요. 근력 운동도 조금 했어요. 걷기에 익숙해진 후에는 간단한 근력 운동도 시작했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쉬운 것들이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운동, 벽에 기대서 팔굽혀펴기 하는 운동, 테이블에 손을 짚고 버티는 운동, 이런 것들이요. 일주일에 두 번, 월요일이랑 목요일에 십오 분씩 했어요. 처음엔 다섯 번도 힘들었는데 한 달쯤 지나니까 스무 번, 서른 번씩 할 수 있더라고요. 근육이 생기니까 계단 오를 때도 덜 힘들고 장 보러 갈 때도 가뿐했어요. 몸이 단단해지는 게 느껴졌어요. 잠을 잘 자게 됐어요. 운동을 하니까 밤에 잠이 정말 잘 왔어요. 예전에는 밤에 두세 번씩 깼었어요. 화장실 가고 또 한참 뒤척이다 겨우 잠들고 아침에 일어나면 피곤했어요. 그런데 운동을 시작하고 나서는 밤 열 시 반만 되면 저절로 졸음이 왔어요. 누우면 십 분 안에 잠들었고 아침까지 푹 잤어요. 일곱 시간을 꿀잠 자고 나면 아침에 일어날 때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잠을 잘 자야 혈압도 내려간대요. 자는 동안 우리 몸이 쉬면서 혈압도 자연스럽게 낮아진다고 해요. 반대로 잠을 못 자면 혈압이 계속 높게 유지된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게 스트레스 관리였어요. 스트레스가 진짜 문제였어요. 저는 은퇴했지만 여전히 스트레스가 많았어요. 자식들이 잘 살고 있나 걱정되고, 손주들 교육은 잘 되고 있나 신경 쓰이고, 저축한 돈으로 여생을 살 수 있을까 불안하고, 밤에 누우면 이런 걱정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게다가 저는 성격이 급했어요. 뭐든 빨리빨리 해야 하고 완벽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여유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런 스트레스가 혈압을 엄청 올린대요. 긴장하면 혈관이 수축하고 심장이 빨리 뛰잖아요. 그게 계속되면 혈압이 높게 유지되는 거예요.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티비에서 심리 상담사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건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우리의 생각입니다. 이 말이 제 가슴에 콕 박혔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아들이 주말에 집에 안 온다고 연락이 왔어요. 예전에 저라면 나를 안중에도 없나? 자식이 부모를 이렇게 소홀히 해도 되나? 하면서 섭섭하고 화가 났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생각을 바꿔봤어요. 아들도 바쁘겠지. 자기 생활이 있지. 내가 너무 집착하는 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해야 한다 해서 하고 싶다로 저는 늘 이걸 해야 해, 저것도 해야 해 하면서 살았어요. 해야 할 일 목록이 머릿속에 가득했죠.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생각했어요. 나는 왜 항상 해야만 하지? 내가 하고 싶은 건 뭐지? 그래서 조금씩 바꿔봤어요. 오늘은 청소를 해야 해가 아니라 오늘은 집을 깨끗하게 해서 기분 좋게 지내고 싶어. 말 한마디 차이지만 마음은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부담이 아니라 선택이 된 거예요. 사람들과 더 가까워졌어요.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어요. 아내랑도 대화가 별로 없었고 친구들도 자주 안 만났어요. 그런데 사람과의 관계가 건강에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좋은 관계를 맺고 사는 사람들이 훨씬 오래 건강하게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은 친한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차 한 잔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옛날 이야기도 하고 요즘 고민도 나누고 함께 웃었어요. 이런 시간이 저한테는 정말 소중했어요. 혼자 끙끙 앓던 걱정들을 털어놓으니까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친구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위로가 됐고요. 취미를 시작했어요. 은퇴한 지 오 년 만에 처음으로 취미 생활을 시작했어요. 서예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붓을 잡고 한 획 한 획 그을 때 세상의 모든 게 사라지더라고요. 오직 붓과 종이와 먹만 있었어요. 그 순간만큼은 아무 걱정도 없었어요. 서툴렀지만 즐거웠어요. 잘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즐기는 거예요. 한 시간이 금방 지나갔고 끝나고 나면 마음이 평온해졌어요. 여러분도 뭔가 좋아하는 걸 해보세요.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춤추기, 정원 가꾸기. 뭐든 좋아요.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게 중요해요. 그렇게 삼 개월이 지났어요. 어느 날 아침 병원에 갈 날이었어요. 삼 개월마다 정기검진을 받거든요. 혈압을 잴 때 긴장되면서도 기대가 됐어요. 간호사 선생님이 제 팔에 혈압계를 감았어요. 팔이 조여오고 씩씩 소리가 났어요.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어르신, 백이십오에 팔십이 나오셨어요. 네? 진짜요? 다시 한번 재주세요. 믿기지 않아서 다시 쟀어요. 이번엔 백이십삼에 팔십이 나왔어요. 의사 선생님이 제 차트를 보시더니 놀란 표정을 지으셨어요. 어르신, 삼 개월 전에 백오십에 구십오였는데 정말 대단하십니다. 무슨 비법이라도 있으세요? 저는 그동안 제가 한 것들을 하나하나 말씀드렸어요. 식사를 바꾼 것, 매일 걸은 것, 호흡 연습한 것, 스트레스 관리한 것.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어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지금 상태면 약을 끊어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하시는 생활 습관은 계속 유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은 혈압을 재보시고 삼 개월 후에 다시 오세요. 진료실 문을 나서는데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육십삼 년을 살면서 제 몸을 제대로 돌본 적이 없이 살았는데 이제야 진짜로 건강을 되찾은 기분이었어요. 집에 와서 거울을 봤어요. 얼굴색이 밝아졌더라고요. 눈빛도 살아있고 표정도 부드러워 보였어요. 체중계에 올라가 봤어요. 오 킬로그램가 빠져 있었어요. 바지 허리도 헐렁해졌고요. 뱃살이 많이 줄었어요. 무엇보다 좋았던 건 몸이 가벼워진 거예요. 아침에 눈을 뜰 때 개운했어요. 하루 종일 활력이 넘쳤고요. 계단을 오를 때도 숨이 안 찼어요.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당신 요즘 표정이 참 좋아졌어요. 예전엔 항상 찡그리고 있었는데 저도 느꼈어요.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작은 일에 화내지 않게 됐고 여유가 생겼어요. 웃는 일도 많아졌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약을 함부로 끊지 마세요. 제일 먼저 말씀드릴게요. 제 이야기를 듣고 나도 당장 약을 끊어야지 하시면 안 돼요. 저는 약을 먹으면서 생활 습관을 바꿨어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과 계속 상담하면서 혈압을 체크했어요. 혈압이 안정되고 나서야 선생님의 판단하에 약을 끄는 거예요. 특히 혈압이 아주 높으신 분들, 이미 심장이나 뇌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절대 임의로 약을 끊으시면 안 돼요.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약은 필요할 때 꼭 드셔야 해요. 하지만 약만으로는 부족해요. 생활 습관을 함께 바꿔야 진짜 건강해질 수 있어요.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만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천천히 시작하세요. 오늘은 아침에 바나나 한 개를 드세요. 그게 습관이 되면 다음엔 라면을 줄여보세요. 오늘은 십 분만 천천히 숨을 쉬어보세요. 그게 익숙해지면 저녁에 십 분만 걸어보세요. 오늘은 가족한테 사랑해 한마디 해보세요. 오래된 친구한테 전화 한 통 해보세요. 이렇게 작은 것 하나하나가 쌓이면 어느새 큰 변화가 일어나요. 제가 그랬어요. 조급해하지 마세요. 저도 처음 이 주는 아무 변화가 없었어요. 혈압은 여전히 높았고 몸도 무거웠어요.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 싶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한 달이 지나니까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잠을 더 잘 자게 됐고 몸이 가벼워졌어요. 이 개월째 혈압을 재봤더니 백사십 대로 내려가 있었어요. 아, 효과가 있구나. 그때 확신이 생겼어요. 삼 개월 만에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우리 몸은 시간이 필요해요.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아요. 하지만 꾸준히 하면 반드시 변해요. 우리 몸에는 스스로 치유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거든요. 혼자가 아니에요. 고혈압으로 고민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우리나라 육십 대 이상 중 절반 이상이 고혈압이래요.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숨길 필요도 없어요. 오히려 용기 내서 변화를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친구들과 같이 걸으세요. 같이 건강한 식사를 하세요. 혼자 하면 힘들지만 함께하면 즐거워요. 저도 아내와 함께 식단을 바꿨어요. 친구와 함께 산책했어요. 혼자였다면 중간에 포기했을지도 몰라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나이가 이렇게 됐는데 지금 뭘 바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에요. 절대 늦지 않았어요. 저는 육십삼 세에 시작했어요. 지금 육십육 세인데 육십 대 초반보다 훨씬 건강해요. 오십 대 때보다도 나은 것 같아요. 우리 몸은 나이가 들어도 변할 수 있어요. 칠십 대, 팔십 대에도 충분히 가능해요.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의지예요. 오늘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에요. 지금 시작하세요. 건강은 선물이에요. 제가 삼 개월 동안 변화를 겪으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건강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제가 몸에게 주는 선물이에요. 오늘 제가 몸에게 뭘 먹였는지, 어떻게 움직였는지, 어떤 마음으로 살았는지, 그게 다 내일의 건강을 만들어요. 우리 몸은 참 신기해요. 잘 대해주면 고마워하며 좋아져요. 학대하면 아프다고 신호를 보내요. 이제 우리 몸의 신호를 듣고 잘 대해주세요. 몸이 원하는 걸 주세요. 좋은 음식, 적당한 움직임, 충분한 휴식, 평화로운 마음. 내일 아침 바나나 한 개를 드세요. 십 분만 천천히 숨을 쉬어보세요. 저녁에 십 분만 밖에 나가 걸어보세요. 이렇게 작은 한 걸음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거예요. 저는 여러분을 응원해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중에는 혈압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약을 먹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라면이 먹고 싶을 때도 있을 거예요. 걷기 싫은 날도 있을 거예요. 완벽할 필요 없어요. 어제보다 오늘 조금만 더 나아지면 돼요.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가다 보면 어느새 목적지에 도착해 있을 거예요. 제 소원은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거예요. 아침에 눈 떴을 때, 아, 오늘도 좋은 하루다 하고 기지개를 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웃으며 밥 먹고 편안하게 산책하고 밤에 푹 잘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시면 좋겠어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혈압, 건강한 심장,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